예, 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아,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어, 오늘은 요 고압세척기 이백오십 바 삼상형 전기형입니다. 어, 요 축사에서 열일을 일하고 아파서 이렇게 입고가 수리가 되었습니다. 어, 현장에서 축사에서는 뭐 매일매일 사용하기 때문에 어, 지금 압력이 안 걸린다 해가지고 입고 수리가 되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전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고압세척기는 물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제 오링 하나만 터져도 압력이 걸리지 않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 현장에서 어떻게 하드하게 썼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압세척기는 진짜 물의 흐름이고, 제일 중요할 점이 또 앞, 뒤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체크밸브. 제일 좋은 거는 지하수보다는 우리 상수도 쓰는 게 제일 좋고, 또 상수도에서도 한번 필터를 걸러주는 게 어찌 보면은 체크밸브도 오래 쓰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어찌 보면은 축사에서는 상수도보다는 지하수를 또 많이 쓸 수, 쓰는 현장들이 많기 때문에 어차피 소모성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겨울철에 동파 예방, 예방을 제일 중요시해야 됩니다. 사용하고 나서 잔여 압력을 빼주시고 또 오일도 주기적으로 교체 잘 해주시면 비싸게 주시고 구매하신 고압세척기를 정말로 오랫동안 쓸 수 있으니까, 또 쓰다가 고장이 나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리가 잘 되었는지 한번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꽂혀 있는 거는 회전 노즐입니다. 터보 노즐. 터보 노즐 회전을 줘서 마찰력으로 해서 세척물을 세척을 하는 원리입니다. 한번 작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회전 노즐은 회전을 해서 말 그대로 마찰력으로 해서 때를 벗기는 거고, 현재 수리했던 그 모델은 코메트 이백오십 바의 고압 펌프입니다. 음. 가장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사용을 하고 나서 사용을 하고 다 사용을 하셨다, 기계를 필히 끄고 이렇게 남아있는 잔압을 꼭 필히 이렇게 한번 빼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다 사용했다고 보관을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고압세척기가 압력이 걸려있기 때문에 바이패스라든지 패킹 또는 호수에 좋지 않고 오랫동안 쓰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시 다 쓰고 잔압을 빼주시란 말씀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겨울철에는 고압세척기가 야외에 두시지 마시고 최대한 얼지 않도록, 동파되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에이에스가 발생하지 않고 고장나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언제든지 고압세척기 저희는 판매, 수리, 임대도 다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선크린테크를 만나면 청소가 아주 쉬워집니다. 감사합니다.